그렇다면 자치단체에선 왜 이 같은 논란거리를 낳는 조경사업을 강행할까? 이만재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전시행정, 실질적인 내용이 없이 전시효과만 노리고 펼치는 행정. 한마디로 표현하면 보여주기식 행정을 말합니다. 실속보다는 겉모습만 화려하게 치장한 보여주기식 행정은 시민들의 혈세를 낭비한다는 문제가 많이 지적돼 왔습니다.
아직까지도 지방자치단체와 관련해서 늘상 나오는 게 보여주기 사업, 실적 위주의 사업들에 이제 매몰되다 보니까 늘 그런 문제점들이 노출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전시행정이라는 그런 부분들이 미리 지향적인 사업들을 고민한다고 하면 사실은 좀 더 나을 텐데, 4년이라는 임기 기한 내 무엇인가를 보여줘야 된다는 급박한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더 짧은 시간 내에 무엇인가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사업들, 그리고 대규모 사업들, 이런 사업들에 많이 치중하다 보니까 사실은 늘상 지방자치단체의 예산상의 어려움과 그런 부분들, 전시행정의 논란에 휩싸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중앙기관과 달리 지방자치단체의 경우 단시간에 시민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무리한 행정을 펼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특히 광주시에서 진행하고 있는 조경사업들은 무리하게 진행한 사업이 아니냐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행정의 결과는 전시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행정의 대상이 되고 또 그 결과를 누릴 수 있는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전시를 위해서 행정을 하게 되면 이게 본말이 전도되는 거죠. 그런 경우를 두고서 이제 전시행정이라고 보통 비판을 합니다. 장미공원이 됐건 뭐건 간에 그것이 광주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정체성을 보여주는 것인지 아니면 어떤 철학의 표현인지 여부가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그런 철학의 표현이나 정체성의 표현이 아닌 그냥 즉흥적인 결과물이라면, 결정이라면 그것은 전시행정으로 끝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무엇보다 무리한 행정이다 아니다를 논하기 전에 더 많은 시민들이 효과를 누릴 수 있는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보여주기식 행정의 해결책은 없을까?
저는 기본적으로 의회의 역할이 그런 부분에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의회가 이제 예산을 심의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사업에 있어서도 기존의 자치단체장이 해왔던 사업이다 할지라도 그 사업이 그 평가를 통해서 우수한 평가를 받아왔고 지속적인 사업이 필요하다고 하면 의회에서 좀 적극적으로 그 사업의 추진을 좀 요구하고, 그리고 잘못된 전시행정의 예산들은 적절하게 삭감해 나가면서 사업들의 방향을 좀 잡아줄 수 있도록 주민의 삶에 도움이 되는 예산으로 그 예산이 도움이 되는 사업의 예산이 좀 집행될 수 있도록 제어주는 역할을 충분히 의회가 해 나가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사업이 드는데,
상대적으로 소외된 계층, 이런 사람들은 정작 그런 것들을 못 누릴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방식으로 고민하는 것이 일단 필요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서로 합의하는 프로세스를 거쳐서 그런 어떤 시설물을 만든다든지 필요한 어떤 건축물을 만든다든지 하는 것이 훨씬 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지방자치행정의 가장 큰 목표는 바로 시민의 행복입니다. 이 같은 전시행정이 과연 시민들에게 얼마나 혜택이 될지 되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CNB 뉴스 이만재입니다.